다섯 번째, 우한 폐렴에 대해 문재인 정부가 방역을 아주 잘하고 있다며 스스로 자화자찬을 했다는 것입니다. 우한 폐렴이 발생하고 약 40일 동안, 아니 지금 현재에도 수많은 의료진과 정계, 학계, 시민단체 등이 중국인 입국을 금지시키고 방역체계를 강화하라고 수차례 권고했으나 문재인 정부는 방역체계가 잘 되고 있다며 이를 무시했습니다. 오히려 우한 폐렴에 대해 대응을 잘 하고 있다며 스스로를 자화자찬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박원순 시장입니다. 우한 폐렴 대응 박근혜 정부 때보다 낫다고 했고 2월 6일 서울시청에서 열린 11번째 코로나 대책회의에서도 확진자 23명 중 서울만 10명인데 서울시의 방역망이 아주 잘 구축됐다며 자찬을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1월 25일 과도한 불안 갖지 마라, 정부를 믿어달라라고 했었고 2월 12일 확진자가 28명이었을 땐 지나친 불안은 불필요하다. 직접 접촉한 자만 전염이 된다. 활발하게 경제활동해야 한다. 2월 13일에는 코로나 머지않아 종식될 것이다 라고 했으며 20일에는 확진자가 104명으로 늘어났고 사망자가 1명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봉준호 감독을 축하한다며 짜파구리 파티를 벌였습니다. 2월 23일 확진자가 602명으로 약 500명이 늘어났을 때 신천지 전후가 다른 상황이라며 신천지 탓으로 돌렸습니다. 2월 28일에는 확진자가 2,337명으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때문에 한 야당의 대표는 지금이라도 중국인을 금지시켜야 한다고 말하자 문재인 대통령은 초기라면 몰라도 지금은 입국 금지시키는 것이 실효성이 없다고 했습니다. 이게 말입니까 뭡니까? 초기 대응을 해야 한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초기에는 알아도 안 했고 지금은 늦어서 못하겠다라는 뜻입니까? 이런 무책임한 말이 어디 있습니까? 한 나라의 대통령이 3월 3일 현재 확진자가 5,200명이 넘고 사망자가 30여 명이 넘어요. 유엔 가입국 193개국 중 100개국 이상이 한국인을 전염병자 취급하면서 자기네 나라에 들어오지 말라고 입국 금지를 시키고 있어요. 어디 그뿐입니까? 국회와 법정이 휴정 상태로 들어가고 군대 내 감염이 확산되고 다수 기업들이 재택근무에 들어가고 학생들이 학교도 학원도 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이 와중에 중국인 유학생들이 수만 명씩 입국하고 있고 중국인을 여전히 받아들이는 이유가 뭡니까? 자국민의 생명과 안전, 건강과 재산을 지켜야 하는 것이 대통령의 가장 기본적인 책무인데 자국민의 목숨을 담보로 시진핑에게 납작 엎드리는 이유가 뭡니까? 불안해서 못 살겠어요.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무슨 죄예요? 너무 화가 나요. 국민을 불안과 공포에 떨게 하고 죽음에 노출시키고 중국 시진핑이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자신의 권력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담보로 내어준 인간이에요. 다른 이유도 차고 넘치지만 코로나 사태 하나만 보더라도 저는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떤 측면에서는 체포 대상으로 봅니다. 대통령은 국민을 먼저 생각하지 중국을 먼저 생각하진 않습니다. 세 번째, 보건복지부 장관인 박능후입니다. 앞서 2부에서도 말했지만 우한폐렴 국내 지역사회 감염 없을 것이라고 호언장담했죠. 아니, 본인이 어떻게 합니까? 의사도 예언자도 아닌데. 박능후는 의과대학 출신도 아니에요. 사회복지학과 나왔어요. 대한의사협회뿐만 아니라 감염학회, 심지어는 질병관리본부도 중국 전역에 대한 입국을 제한해야 한다고 요청했는데 이를 묵살한 게 박능후와 청와대라는 게 드러났죠. 질병관리본부는 국내 최고의 방역 전문가들이 모인 곳입니다. 전염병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라도 이들의 의견을 최우선적으로 반영되어야 하는 게 기본인데 이걸 묵살해버리면 어떡해요? 미국은 방역 실무 책임자가 결정하면 대통령도 함부로 그 의사결정에 개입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국민의 생명과 건강, 안전을 책임져야 하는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님, 지역사회 감염은 없을 것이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무증상 환자는 어떻게 할 것이고 전국으로 2차, 3차, 4차 지역사회 감염으로 퍼져나가는 것은 어떻게 책임질 것입니까? 이것도 신천지 탓입니까? 네 번째, 이해찬은 우리 방역이 세계 수준이라며 자화자찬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마스크는 죄다 중국으로 보내고 정작 우리가 쓸 마스크는 품귀 현상으로 인해서 하나도 없고 가격은 15배나 뛰어오르고 마스크 공급 문제없다고 하더니만 막상 수급에 차질이 생기니까 한다는 말이. 민주당 대표 이해찬이 뭐라고 했습니까? 마스크 한 장으로 3일 쓰는데 지장 없다고 했죠. 그런데 의료 전문가들은 마스크 하나당 최장으로 쓸 수 있는 시간이 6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의사도 아닌 이해찬은 무슨 근거로 3일 동안 아무 지장 없이 쓸 수 있다고 말하는 겁니까? 다섯 번째, 정세균 총리는 한술 더 떠서 말했죠. 공기가 탁한데 아니면 밖에서 마스크 안 껴도 된다고. 여섯 번째, 손혜원 의원도 유튜브에서 마스크 안 써도 된다고 여론을 조장했죠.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이었잖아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신중해야 되는데 이게 뭡니까? 우리 남편이 마스크 컬렉터인데도 안 쓰고 다녀요. 감기 같은 거에 왜 쓰냐고.
국민들이 마스크 쓰고 다니는 거 꼴 보기 싫대요. 면역력 키우고 조심하면 마스크 안 써도 돼요. 이게 공인으로 할 소리입니까? 우리 자유대한 국민이 써야 할 마스크는 중국과 북한에 다 갖다 주고 여론을 이런 식으로 조장하기 때문에 확진자가 5,000명, 6,000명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사망자도 30명, 40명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도 감기 같은 거예요? 이 말을 어떻게 책임질 것입니까? 이 밖에도 민주당 이인영 원내대표는 승기를 잡아가고 있다고 했죠. 정말 그렇습니까? 여섯 번째, 방역 실패를 확진자 탓으로 돌리는 문재인 정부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탈원전 정책을 강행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중국발 우한 폐렴에 대해 방역을 아주 잘 하고 있다며 전문가들의 의견을 무시한 결과 사상 최악의 재앙을 초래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도 문재인 정부는 진정한 사과 한마디 없이 모든 잘못을 대구 지역의 신천지라는 종교 집단에 돌리고 있는데요. 문 대통령은 주로 신천지 관련 감염이라며 집단 감염의 발원지는 신도들이라고 했고, 그러면서 신천지 신도들이 협조하길 바란다고 했으며 중국인 금지는 안 한다고 했습니다. 이인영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신천지의 비협조로 불안에 떠는 국민들이라고 했죠. 추미애는 법무부 장관이지 검찰도 아닌데 왜 신천지 압수수색을 지시했냐고 물으니까 당연한 업무 지시라고 했죠. 박원순 서울시장은 한때 법조인이었으면서 누구보다도 법을 잘 알 텐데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라며 신천지 교주인 이만희를 향해 매섭게 질타했습니다. 박원순 시장이 다른 누구보다도 신천지에 대해 이렇게 강경하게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신천지와 얽혀있는 것이 많기 때문에 미리 발뺌을 하기 위해서 그런 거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준석 의원의 페이스북에서도 나타났는데요. 요약해보면 이렇습니다. 오세훈 서울시 시장 때도 비슷한 시기 김문수 경기도 도지사 시절 때도 신천지 사단법인에 대한 설립을 불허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박원순이 보궐선거를 통해서 서울시 시장으로 당선된 지 취임 한 달 후에 신천지를 사단법인으로 허가를 내준 거죠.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신천지와 민주당이 깊은 관련이 있다는 자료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신천지의 상장과 표창장을 수여한 문재인 정부의 사람들은 박원순, 이시종, 김부겸, 안희정, 권영진 등이 있고 문재인과 신천지 교주 이만희가 반갑게 악수하는 장면도 있습니다. 한때 문재인 정권의 사람들과 신천지는 관계가 좋았는데 이제는 아니다. 그래서 코로나의 주된 원인이 중국인이 아니라 신천지다? 이런 자료들을 보니까 합리적인 의심이 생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신천지가 문재인 정권으로부터 압박을 받자 많이 다급했는지 이만희 총회장이 직접 나와서 공개적으로 사과를 했는데요. 문제는 박근혜 대통령의 존함이 새겨진 금장시계를 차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한겨울에 89세의 노인이 반팔 와이셔츠를 입은 채로요. 그런데 이 이만희 교주가 찬 박근혜 금장시계가 가짜 시계로 판명이 되었습니다. 박근혜 정부 시절 이 시계를 제작했던 로만손도 조달청도 신천지 교주 이만희가 찬 시계는 박근혜 시계가 아니다라고 밝혔는데요. 애초부터 박근혜 시계는 금색깔이 없다고 합니다. 실버의 은장시계로만 생산되었던 거죠. 그렇다면 이만희는 왜 박근혜라고 적힌 가짜 시계를 차고 나왔을까요? 문재인 정부가 압력을 행사한 것일까요? 감옥에 계신 박근혜 대통령과 코로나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데 말이죠. 무슨 꿍꿍인지 모르겠지만 조작과 음모의 냄새가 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2014년 세월호 사건과 현재의 코로나 사건은 유사점이 있습니다. 세월호 때는 구원파라는 종교 집단이 연루가 되어 있었죠. 그 결과 자유우파 세력이 큰 타격을 입었고 그 수장인 박근혜 대통령이 현재 옥고를 치르고 계시죠. 또한 3월 6일 현재 확진자가 6천여 명, 사망자가 40여 명에 육박하는 코로나 사태도 신천지라는 종교 집단과 깊게 연루가 되어 있죠. 그리고 그 발생 지역이 대구 경북 지역으로서 박근혜로 대표되는 자유우파의 표심 지역이었죠. 총선이 40여일밖에 남지 않은 시점에서 우연이라고 치기엔 조작의 냄새가 많이 나기 때문에 합리적인 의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중국발 코로나 사태의 핵심 원인이 다른 국가들처럼 중국인 입국을 금지시키지 않은 문재인 정부에게 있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신천지에게 있다고 보십니까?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고 저는 문재인 정부와 코로나 정치 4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